나부터요?
아, 너부터.
와, 대박! 드디어 쳤다. 아싸.
난 뭐가 뭔지도 몰랐다.
와, 대박. 뭐야?
야, 왜 이렇게 잘해?
드디어 쳤다.
야.
왜 이렇게 똑같아?
아니, 너무 행복해한다.
그니까. 나 이거 장기로 해야겠다. 박지현 성대모사.
와, 대박.
백현아, 제발.
알았어, 알았어.
제발.
너.
오.
와, 대박. 드디어 두 번째 쳤다.
<laughs> 야, 너 음소거해. 내가 할게.
백현님.
<laughs> 어, 칠 때마다. 어.
난 진짜 깜짝 놀랐어, 방금.
백현님 바지.
아, 오바잖아요.
이거 우리 엄마 반응인데?
이거 뭐야? 누가 이걸 돈 주고 사.
상처받지 마. 상처받지 마.
백현님 진심?
네. 진짜 입었는데?
진짜? 이거 그 쪽팔려로 입고 나온 거야. 이 사람 뭐야?
이상해요, 그렇게?
아니, 민망해요.
아니, 거기에 시선이 왜 가요? 근데 이게 안 볼 수가.
뭐가?
잠시만요, 죄송해요. <laughs>
아니 진짜 이거 너무 보기 흉한 박수.
야, 너 가방 이쁘다.
Thank you.
가방 뭐야?
내보실.
아니, 이거 이쁜데?
그치? 오, 느낌 너무 지대 뽕짝인데?
야, 너 왜 이렇게 오늘 아웃핏 좋냐?
오늘
넌 이렇게 입는 룩이 좀 잘 어울린다, 지연아.
아 진짜? 오케이. 당신의 의견 accept 할게.
나갈 때 이런 거 입어, 저기랑.
나갔어.
유식이랑. 유식 좋아.
좀 이따 봐. 응.
나는 어때? 내 아웃핏 어때?
어? 뭐라고?
내 아웃핏은 어때?
너의 아웃핏은 언제나 말해 뭐해.
진짜?
응. 백현이는 뭐 옷걸이가 일단 너무나도 퍼펙트하기 때문에 거적대기를 걸쳐도 you look so good.
Thank you.
<laughs>